적응력. 불곰은 다양한 환경에서 생존할 수 있는 놀라운 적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가운 북극에서부터 울창한 숲, 심지어는 높은 산악지역까지 그들은 어디에서든지 자신의 자리를 찾아갑니다. 이러한 적응력은 불곰이 생태계 변화에 잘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이들은 계절에 따라 식습관과 행동 양식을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여름에는 식물과 열매를 주로 먹고 겨울에는 동면을 위해 지방을 축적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변화에 잘 적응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 같아요. 지배적 성향. 불곰은 자연의 지배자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들은 강력한 체구와 뛰어난 사냥 능력 덕분에 생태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불곰은 그들의 서식지에서 다른 동물들보다 높은 위치에 있으며 이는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그들이 사냥하는 먹이들은 생태계 내에서 다른 동물들의 개체수를 조절하며 이를 통해 생태계의 건강을 유지합니다. 불곰이 없어진다면 그 지역의 생태계는 큰 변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불곰의 상징적 의미. 정신적 강인함. 불곰은 강한 정신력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만약 꿈에서 불곰을 만나면 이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불곰처럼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굳건한 마음을 잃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불곰의 강인한 정신력은 우리에게도 큰 교훈을 주며 어떤 도전에도 맞서 싸우는 용기를 줍니다. 생태계 균형자. 불곰의 존재는 생태계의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자연의 리듬을 조화롭게 만들어줍니다. 불곰이 사라지면 그 생태계의 균형도 흔들리게 되죠. 이처럼 불곰은 우리에게 자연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존재입니다. 불곰이 생태계에서 수행하는 역할은 매우 중요하며 이는 우리가 자연을 보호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불곰은 강인하고 독립적인 성격을 가진 매력적인 동물입니다. 그들의 생존 방식과 성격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며 이들을 통해 우리는 자연의 경이로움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불곰의 세계는 그들의 강인함과 독립성을 통해 우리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불곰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고 강한 정신력과 독립성을 기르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